서울시 여러 구 가운데 강남구 서초구는 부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서초구 방배동은 거주하기 우수한 정주 요건을 갖추고 있어 그곳에서 살고자 하는 수요층이 풍부한 지역입니다. 오늘은 방배역 역세권에 들어서게 되는 엘루크방배 서리풀 분양 현장을 랜선 아파트 집들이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엘루크방배 서리풀 아파트 분양 현장 주소는 서울시 방배동 구백십일 다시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번지 일원에 건립되는 신축 공동주택 복합 건축물입니다. 해당 사업지 대지 면적은 천육백팔십칠 점 일영 제곱미터의 공동주택은 육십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총 주차 대수는 칠십육 대입니다. 엘루크방배 서리풀 공동주택은 전용 면적 삼십이에서 사십팔 제곱미터까지 모두 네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판상형과 탑상형으로 나누어 볼 수 있고 전용 면적에 비해 실사용 면적이 더 넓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신혼부부 분들이나 일에서 이인 분들이 실거주하기에 적당한 타입도 있고 일부 세대의 경우에는 삼 룸 욕실 두 개 내부 구조를 갖추고 있는 세대도 있습니다. 해당 단지와 부근에 접근해 있는 건축물들의 층수가 높지 않아 채광률과 개방감도 우수합니다. 또한 혁신 설계를 통한 테라스 공간을 서비스 면적으로 제공을 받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거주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곳 단지는 하이엔드 주거 공간 감성을 품고 있는 소형 아파트답게 내부 자재와 인테리어 또한 기품 있는 품격을 자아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전기 오븐, 레인지, 아일랜드 식탁, 냉장고 등이 무상 옵션으로 제공된다는 점도 특이점입니다. 엘루크방배 서리풀은 방배동에 들어서는 고급 하이엔드 소형 아파트답게 월등한 커뮤니티 시설도 갖추게 될 예정입니다. 루프탑, 옥상 정원, 북카페, 세대별 개인 창고, 피트니스 센터 등이 조성되어 입주자들이 주거 공간으로 거주하는데 편의성을 제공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하나의 공간에서 원스톱 올인원 라이프스타일을 누릴 수 있겠습니다. 삶의 질적 향상을 도와줄 어메니티 서비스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입주민분들의 일상 스케줄을 관리해주는 헬퍼, 삶의 질을 올려줄 편리한 컨시어지 서비스, 세탁과 펫 케어, 스토리지와 렌털, 효율적인 시공과 설계를 제안하는 인테리어, 방문 세차 서비스까지 제공을 받을 수 있어 품격 높은 라이프스타일을 영위하는 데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엘루크방배 서리풀 입지 환경은 도보 이 분 거리 선상의 지하철 이 호선 방배역과 칠 호선 내방역에 갈 수 있는 역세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다수의 버스 노선 정류장이 있으며 차량을 통해 남부순환대로, 서초대로, 강남순환도로 등을 활용하면 광역으로 접근이 가능한 사통팔달의 교통의 요지에 놓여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 환경으로는 대한민국 공연 예술의 중심 예술의 전당과 지식의 성지 국립중앙도서관 등 고품격 문화시설을 통해 거주자분들에게 문화와 예술을 쉽게 접해 볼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을 살펴보면 상문고, 서초고, 서울고, 동덕여고 등 강남 팔 학군이 구축되어 있고 한국예술종합대학, 서울교육대학교 등 있어 월등한 학업 환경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방배공원, 몽마르트르 공원, 서리풀공원, 방배근린공원, 매봉재산, 우면산 등을 통해 자연 힐링을 언제라도 편리하게 접근이 용이합니다. 강남 신세계 백화점, 방배동 먹자골목, 서울성모병원, 고속버스 터미널 지하상가는 쇼핑과 문화생활을 누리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신이 살 집을 마련하는데 개발 호재도 중요하게 보는 부분입니다. 서초구 방배역 지역 일대는 재건축 및 재개발 사업이 대규모로 진행이 되고 있어 브랜드 단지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면 앞으로 미래 가치가 더 상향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 개발 호재로는 정보사 부지 개발 사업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이 개발 사업은 한국판 실리콘밸리로서 바이오, 금융, 사 차 산업 업무시설이 들어서게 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티엑스디 노선이 사당역 개통 교통 호재도 있습니다. 엘루크 방배 서리풀 모델하우스 분양 홍보관은 사전 예약 방문제로 운영 중에 있어 상단의 대표 번호로 문의주세요. 세부적인 분양가 정보와 방문 일정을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곳만이 가지고 있는 월등한 특징이 있는 만큼 직접 내부 공간과 자재 및 구조 동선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유익하고 해피한 하루가 되세요.